안녕하십니까. 메뚜기 주식투자 방송입니다. 금일장은 FOMC 금리 동결 속 비둘기 파적 발언으로 인해 양지수 모두 급등 마감했습니다. 지수는 일단은 뭐 바닥을 쳤는 것 같습니다. 글쎄 여기서 좀 더 가고 좀 짝꿍댕이 찍고 뭐 가도 우상향 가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. 물론 뭐 악재가 터진다면은 쌍바닥까지 갈 수도 있겠죠. 금일장은 반도체가 이끌었고 2차전지, 로봇, 의료, AI 등 전 섹터가 다 올라줬죠. 골고루. 당분간은 뭐 안심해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저는 올라갈 때마다 현금화는 조금씩 해야 된다고 봅니다. 현금화는 조금씩 해야 된다고 보고, 자, 그러면 내일장 관심 종목 한번 볼까요? 그 전에 저번 방송 추천주 다 잘 갔죠? 다 잘 가졌고, 뭐, 라이콤도 얘기했었고, 라이콤은 어제 상한가 갔었죠. 라이콤도 얘기했었고, 뭐 뷰노도 급등했죠. 뷰노, 클라우드웍스, 뭐 포시에스, IMT, 뭐 티로보틱스 다 올라줬죠.
두산 로보틱스도 급등 전에 얘기했었고, 퓨릿도 얘기했었고, 퓨릿은 특히나 저희 방은 퓨릿으로 오늘 큰 수익 냈는데요. 오늘 아침 다행히 많이 안 뜨길래 6% 사서 한 17% 까지 갔었는데 17%는 뭐 못 팔고 한 15%에 다시 팔고 한 13%까지 떨어졌었죠. 예. 그 정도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오르길래 아, 이건 오늘 간다. 오늘 반도체 아니다. 그래서 15%대 다시 잡았습니다. 15%대 다시 잡아가지고 이번에 가면 상 간다고 생각을 했죠. 뭐 상 근처까지, 종가 상은 근처까지 갔었죠. 거의 뭐 10에 3% 떨어지긴 했는데 그건 의미 없고, 아무튼 퓨리스로 오늘 큰 수익을 냈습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 종목은 SBB테크고요. SBB테크 로봇주죠. 로봇주고 많이 떨어졌죠. 여기서 돌리는 모습이고, 뭐 4만원까지는 가지 않을까. 최소 4만원까지는 갈 것 같습니다. 거기서 또 지켜봐야 되겠죠. 어떻게 되는지.
같이 볼 종목 뭐 티로보틱스나 큐렉소, 뭐 레인보우가 있겠죠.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큐렉소도 좋네요. 큐렉소도 좋습니다. 다음 종목은 마음AI, 마음AI고요. 뭐 AI 관련주인데 대량 거래 발생한 날 자리는 안 깨고 있습니다. 자리 지키고 있죠. 주봉 그렇고 일봉도 뭐 돌아가는 모습이고, 한번 급등이 나와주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뭐 같이 볼 종목으로는 뭐 솔트룩스나 알체라 등이 있죠. 뭐 솔트룩스, 알체라도 바닥에서 턴하는 모습이고, 알체라도 그렇고 솔트룩스도 뭐 솔트룩스 마찬가지죠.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종목은 동운 아나텍이고요. 뭐 펠리스, 반도체 펠리스 업체고 당뇨 관련주이기도 하죠. 241선 지지하고 턴하는 모습입니다. 오늘 뭐 의료 AI주들 많이 올랐습니다. 뭐 로렌시나 뭐 비오노, JLK 등이 많이 올랐는데 당뇨 비만 쪽도 한번 급등이 나와주지 않을까. 1112 잘 봐야 되겠죠.
같이 볼 종목은 뭐 페트론이나 인벤티지랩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인벤티지랩도 좋네요. 아무튼 그동안 힘든 장 잘 견뎠습니다. 그동안 고생하셨고요. 당분간 뭐 지수는 안심해도 될 것 같고, 아무튼 저희 방에서 함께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